안녕하세요. 당신의 몸을 먼저 생각하는 트레이너 바디메이크업의 케빈입니다. 자, 지금까지 우리 코어 트레이닝에 대해서 제가 세 번의 영상을 올렸는데, 오늘 하는 영상은 그 전과는 조금 다르게 이제 상체를 이용한 코어 트레이닝을 할 거예요. 그러니까 코어 트레이닝이라는 게 사람들이 잘못 알고 있는 게 막 복근 운동, 크런치 또는 레그 레이즈 이런 걸 많이 해야지 코어가 발달된다고 생각하지만 결국에 코어는 타이밍입니다. 그래서 코어를 팔, 다리가 움직이기 전에 먼저 수축할 수 있는 그런 운동 타이밍을 잡아주는 게 제일 중요한 거예요. 그러니까 오늘 할 동작은 우리 공을 이용해서, 우리 medicine ball을 이용해서 할 건데 꼭 이게 없어도 돼요. 꼭 이게 없으면 운동 못 하는 게 아니고 집에 있는 농구공이나 뭐 그 축구공, 그리고 아니면 뭐 덤벨을 이용해서도 충분히 할 수가 있습니다. 자, 먼저 제가 바로 자세로 보여드릴게요. 제가 항상 저번에도 설명했듯이 우리 몸이라는 게 바른 정렬 상태가 있는데 허리 밑으로 넣었을 때 손 하나가 정도, 하나 정도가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을 항상 유지하는 게 가장 좋습니다. 이게 너무 이렇게 과하게 들려 있거나, 지금 보시면 이게 과하게 들려 있거나 너무 과하게 말려 있어서 꼬리뼈가 떠 있는 건 안 좋은 거예요. 그래서 꼬리뼈가 살짝 다 있는 상태에서 등이 다 있고 머리가 다 있는 상태에서 여기에 손 하나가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이 가장 좋아요. 자, 그 상태에서 우리 medicine ball을 위로 들어 올릴게요. 자, 들어 올렸을 때 분명히, 들어 올렸을 때 분명히 여기가 지금 손이 하나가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이 있어요. 자, 이거를 호흡을 들여 마실 때, 제가 호흡을 들여 마실 때도 항상 배는 힘을 주라고 예전에 말씀을 드렸어요. 자, 호흡을 들이마시면서 내려가되 잘 보셔야 돼요. 여기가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입니다. 이때 허리가 들리면 안 돼요. 허리가 들리지 않는다라는 건 그만큼 코어가 컨트롤을 하고 있다는 거죠. 자, 그 상태에서 역시 호흡을 내쉬면서 후 내뱉으면서 돌아올 때도 항상 코어는 컨트롤 돼 있어야 됩니다. 자, 잘못된 동작을 한번 보여드리면 뒤로 넘어갈 때 이렇게 되시는 분들이 있어요. 허리가 들리거나 또는 올라오실 때 이러고 있다가 올라올 때 음, 이런 식으로, 또는 올라올 때 음, 이런 식으로 엉덩이가 들리는 거, 이런 건 다 잘못된 동작이에요. 자, 이거를 당길 때 만약에 다리가 내려갔을 때 허리가 만약에 들린다라는 건 이 어깨 쪽에 어떠한 그 가동성, 움직임이 안 좋기 때문에 생기는 거라서 그런 경우에는 어깨 쪽, 우리 흉추 쪽, 우리 등에 있는 우리 흉추 쪽에 모빌리티를 좀 좋게 해줄 수 있는 좀 스트레칭을 해주면 도움이 많이 됩니다. 자, 일단 오늘 영상은 이 공을 가지고, medicine ball을 가지고 우리 코어를 이용해서 운동하는 법에 대해서 배워봤는데, 다음에는 아까 말했듯이 흉추가 좀 뻣뻣하신 분들을 위해서 그걸 풀 수 있는 우리 롤러를 이용한 동작들, 그 스트레칭 법에 대해서 다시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. 지금까지 당신의 몸을 먼저 생각하는 트레이너 바디메이크업의 케빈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